펜션으로 넘어갑시다.
예. <laughs>
계좌야. 예? 펜션으로 넘어가자 이제. 갈치 없는 걸로.
갈치 없는 걸로.
결론. 가자.
우리 얼음 돼서 먹어야 돼. 저리 시켰나? 시켰나? 잡으신 거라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이고, 서로 이 먼 타지에서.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잘 터져요. 됐어.
형님만 믿고 가겠습니다. <laughs> 저쪽이 다 농어 포인트예요?
요 갯바위 앞쪽에. 수심이 얕아지거든.
예.
그 얕은 데서 농어가 놀아.
낚시하지 말아요?
밑에 그물이 있대요. 그물을 다 쳐놨대. 그래서 와서 얘기하고 하고 하지 말라고 여기서.
형님, 여기 낚시 못하게 한다네요.
내 소중한 농어 포인트 하나가 이제 사라졌네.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카약피싱 한정호입니다. 오늘은 10월 25일 월요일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렸다시피 군산에 왔습니다. 지금 군산에 갑오징어 잡으러 왔고요. 어제 도착을 해서 지금 먼저 와 계신 그 회원님들하고 저녁에 맛있게 갑오징어 미리 잡아놓은 거 그것 좀 해서 먹었고요. 농어회도 먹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든든하게 먹어서 그렇게 낮에 배가 고프진 않을 것 같아요. 현재 농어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이쪽에 지금 그물이 많이 깔려져 있다고 해서 농어는 포기를 하고요.
갑오징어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과연 어떤 결과가 있을지 저희 구독자님들은 끝까지 저랑 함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을 안 하신 분들은 아래쪽에 있는 구독 버튼을 한 번씩 클릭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죠. <laughs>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신나고 재미난 낚시, 멋진 카약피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은 포인트로 출발할게요. 아, 이쪽은 농어 포인트인데 농어를 할 수가 없네요. <laughs> 물이 굉장히 빠른 것 같구만. 자, 오늘은 가지채비로 해서 갑오징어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이 얼마나 빠르나. 여기서 갑오징어 해보고요. 갑오징어가 안 나온다 싶으면 우럭이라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운 샷 채비도 좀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다운 샷 채비에다가 예전처럼 에기 달고 문어도 같이 해보고 우럭까지 같이 노려보겠습니다.
쭈꾸미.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조금 이를 하나 걸으셨네요.
갑이 사이즈가 좋네.
형님 있는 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지금 담가가지고 한 마리 잡았는데 사이즈가 손바닥만 하네. 그래도.
네, 알겠습니다. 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 나온대요?
갑오징어 나온대요.
저기에?
예, 차자 형님이요.
저기가 포인트구나.
포인트를 이동을 잠깐 해보겠습니다. 아, 또 타지에서 왔다고 <laughs> 안 불러줄라나. <laughs> 아, 현재 시간 9시입니다. 아마 오늘은 오전만 낚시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오후에는 지금 바람 예보가 잡혀 있어 가지고요. 한 11시까지, 좀 더 할 수 있으면 한 12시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샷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자, 뭔가 하나 걸었어요. 문어 같은데, 문어? 쭈꾸미? 에라이씨. <laughs> 쭈꾸미를 하나 걸었습니다. 아, 첫 수가 아주 작은 쭈꾸미가 나왔어요. 예, 쭈꾸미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또 쭈꾸미 같아요. 얘도 또 쭈꾸미 같습니다. 아, 쭈꾸미만 나왔어요. 아, 쭈꾸미라도 많이 나오면 좋겠어요. 쭈꾸미라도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조개 껍질이 많으면 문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군산이 올해는 문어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작년에만 해도 문어배가 엄청나게 보였었는데 낚싯배는 한 대도 안 보이네요. 하, 쭈꾸미 두 마리로 끝날라나. <laughs> 뭐라도 나와라. 다음 샷 채비로 문어 한번 해볼게요. 전에 여기서 제가 문어를 잡았던 포인트입니다. 잡았던 포인트이기 때문에 한번 흘려보겠습니다. 갑오징어는 완전 포기를 하고 <laughs> 바닥을 좀 긁어서 문어를 한번 해볼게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여기.
<laughs> 나 지금 문어!
두 바퀴 돌아서 두 바퀴.
아,
놀래미 하나 나왔어, 놀래미 하나.
놀래미? 아,
쬐깐한 거, 에이. 사장님 뭐 하세요?
뭐 하시는지 모르겠어.
저 그 초록 등대 그쪽에 계세요?
난 문어 한번 해보려고.
아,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전에 여기 저 앞에서 문어 많이 잡았는데.
아, 저 앞에서? 그때가 뭐가 안 맞나?
자, 그렇습니다. 뭐지?
뭐예요?
다운샷 채비에 뭘 하나 걸었어요.
광어인가 보다. 어? 배가 딸려오는데?
쿡쿡쿡쿡 그러는데, 어? 아, 이게 뭐지?
어, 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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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어.
오! 광어다, 광어! 오! 오!
아이?
빠져버렸네. 아, 미치겠다.
아, 여기.
와, 너 거랑 엉켜버려갖고. 좀만 더 늦게 오지. <laughs> 아,
죄송할 수가.
야, 이게 갑오징어 때라
광어 포인트 나오네.
손맛은 없는데, 와.
아, 제가 다시 잡아드릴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다시 해보자고. 와, 이 갑오징어 때랑 초리대가 손맛은 없다. 아, 광어 사이즈 좀 괜찮은 것 같았는데 놓쳤습니다. <laughs> 같이 온 친구랑 줄이 엉켜가지고. 광어 있어. 아, 아깝습니다. 얼굴만 봤습니다, 광어. 아, 쭈꾸미 두 마리 잡아놓고 지금 뭐지? 이거 영상 못 올라가겠는데 잘못하면. <laughs> 아, 그걸 딱 하나 올렸어야 되는데 아까비. 아, 입질, 입질, 입질. 자, 걸었습니다. <laughs> 아, 이건 작은 녀석 같아요. 걸었어요. 우럭. <laughs> 우럭을 잡았습니다. 드디어 우럭을 한수했네요.
역시 다운샷에 우럭을 한수했어요. 아, 강어가 나오면 좋은데. 자, 우럭 작은 거 한수했네요. <laughs> 아, 지금은 이것도 귀합니다. 아, 여기 와야지만이 우럭 잡지, <laughs> 서해 와야지만이. 남쪽에는 우럭 잡기가 힘듭니다. 자, 밑에다 타이라바 하나 연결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잘 안 나오니까 이것저것 채비를 다 해봐야 되겠어요. 좀 잡아버리고 말이야. 우럭 같으면 한 방에 탁 볼 건데 타이라바에 반응을 하는지 다운샷에 반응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걸었습니다. <laughs> 요 녀석 결국은 걸었어요. <laughs> 한 마리 걸었습니다, 형님.
어? 어, 나와 지금?
예, 바닥이 좀 좋다고 했는데 한 마리가 나오네요. 오, 우럭인 것 같아요. 우럭 작은 거.
아,
<laughs>
축하 축하.
아, 진짜 지금, 아, 그렇습니까?
나는 문어 포인트로.
아, 이것도 귀합니다, 지금은. 아, 이렇게 안 나오지. 타이라바에 나왔습니다. 타이라바에 우럭 작은 녀석. 자, 아, 참 힘들게 잡네요. <laughs> 너무 작아서 일단은 방생을 할게요.
정호야, 무전 들려?
네, 형님 들립니다.
이거 내 바로 앞에 상경이 들어와 있네, 상경이.
아, 그래요? 자, 타이라바에 물고 나왔으니까 내려볼게요. 수심 25m. 20.
아, 문어가 없나 보다.
정우야, 통신되니?
네, 다시 말씀해 주세요.
야, 우럭밭을 찾았다, 우럭밭. 일로 와라, 우럭밭이다, 여기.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아, 우럭밭을 찾았답니다. 우럭 잡으러 가야 되겠어요. 우럭밭을 찾았답니다. 우럭을 잡으러 가야 돼요. 문어는 아예 안 나오고 문어를 우럭을 잡으러 가겠습니다. 하, 우럭 밭이다 그러니까 우럭 한번 해보겠습니다.
연타 두 마리 했는데 사이즈가
예, 좋아요.
이래 이래.
우와, 오, 사이즈 대박. 형님 다운 샷으로요?
나 다운 샷.
알겠습니다. 우와, 사이즈 엄청 크다. 입질 왔어요. 자, 그렇습니다. <laughs> 이야, 진짜 우럭밭인가 보다. 예. 오. <laughs> 자, 과연 타이라바에 물고 나왔나? 아, 타이라바에 물고 나왔습니다. 아, 킵 사이즈 되죠? 와, 좋습니다. 오징어. 아, 역시 오징어네, 이거. 아, 으쩌짜. <laughs> 아, 여기가 여가.
좋구만요. 설계자가 뒤늦게 냄새 맡았네.
<laughs>
요즘 잡으셨어요?
여기 우럭. 형님 우럭 엄청 큰 거 잡았는데?
예?
우럭, 우럭.
우럭. 개우럭, 개우럭. 오.
오. 나도 방금 이거 오자마자 한 마리 잡고.
야, 이거 한 시간 바짝 뽑으면 되겠다.
입질, 입질. 히트.
아이씨, 아,
<laughs> 좋아, 좋아. 야, 이번에는 웜에 물고 나왔습니다.
싸네. 요 저 스티로폼 있잖아.
예, 예,
요 스티로폼. 요 스티로폼에서도 이게 돼 있는데 그 라인으로.
예. 아,
그 라인에서 사이즈 큰 게 나왔어.
알겠습니다.
아,
자, 자라.
좋네요.
야, 저런 거 잡아야 되는데 진짜. 와우, 쑥 가져가네. <laughs>
아, 뭐야, 걸린다, 밑걸리.
이야, 좋습니다.
누구는 잡고, 누구는 <laughs> 밑걸리고.
포인트를,
<laughs>
사장님의 포인트를 제대로 찾았어요.
아이고, 다행이야.
야, 자, 또 완성했습니다. 야, 좋아요, 좋아. 두 마리가 한 번에 탁 물어주면 좋겠는데, 아, 욕심이 너무 과하나. <laughs>
가보시오.
여기서 우럭 잡습니다.
우럭 잡아요. 안 나와 하나도. 여기 원래 여기 문어 포인트인데.
예, 여기 문어 보이는데 우럭이 더 잘 나와.
여기 유행어, 유행어. 문어 안 우럭이 우럭이 더 잘 나와요?
안 넣어.
여기서 나와서 여기서.
한정훈님 우럭 잡았어요?
예.
오.
<laughs> 근데 작아요.
아.
<laughs>
여기 변태채비 해봐야겠다. 문어도 잡고.
자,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laughs> 이번에는 걸었어요. 아, 줄이 20m라 줄이 한참. 와, 이 큰 웜을 집어 삼켰네요. 아, 얘도 너무 작죠. 우럭 새끼입니다. 와, 삼켰어요. <laughs> 너무 작아요. 큰 녀석을 좀 잡아야지 딱 먹을만 사이즈가 나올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아, 웜을 작은 걸로 바꿔야 되겠네요. 이번에 올리고.
자, 그렇습니다. <laughs> 딱 포인트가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모여있는데 같이 있어.
예?
애들이 군집 생활을 하니까.
예. 한 곳에 모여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하네요.
그만하게 여기 엄청 보여요. 여기. 대물!
<laughs>
축하드립니다, 대물.
찔 걸었습니다. <laughs>
어떠? 어떠?
예? 아, 얘도 고만고만한 것 같은데요. 좀 큰 사이즈가 나오면 좋은데. 얘는 좀 차고 들어가는. 아, 얘는 약간 더 큽니다.
오.
<laughs> 약간.
남해 우럭 많이 나오네, 남해.
<laughs> 진짜 남해에서는 귀한 거죠. <laughs> 남해는 쏨뱅이 맛입니다. 자, 이 위험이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계속 이걸로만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저희가 런칭했던 곳 지금 앞에 와 있고요. 결국은 제가 오늘은 갑오징어를 잡질 못했습니다. 같이 오신 분은 지금 갑오징어를 한 7마리, 8마리 잡으신 것 같아요. 저는 갑오징어 꽝을 쳤고요. 대신 우럭을 좀 잡았죠. <laughs> 집에 가서 약간 반건조 시켜서 맛있게 구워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날씨가 좋으면 100% 출조를 할 거고요. 아마 그때는 이제 군산이 아니고 남해나 여수 그쪽으로 가겠죠. 그럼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약피싱 한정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갈게요. <laughs>
저번에 2주 전에 출조 갔을 때 그때 이거 막 우럭 뭐 이런 거 많이 잡아가지고 막 집에 애들 막 주말에 막 잔뜩 해줬거든요.
응. 아,
<laughs> 그때 뭐랬는지 애들 아빠 고기 먹고 싶어요.
그만해.
<laughs>
<laughs> 이제 그만 잡으세요. <laughs> 거기 먹을래요.
아, 해산물 한 이틀 먹였더니.